생각이 듭니다.
네, 아주 쉽진 않네요. 전계완 대표님.
아니, 제가 유머 감각이 없어서 참 죄송합니다. 다들 뭐 웃기게 얘기하는데 저는 북한에 얽매여가지고 세미나 분위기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진지하게 얘기하세요.
예.
오늘 오늘 세미나예요, 분위기.
예.
아니, 그걸, 그걸 여태 마음속에 담고 있었군요. 그러니까, 야,
마음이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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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풀었어요.
제가 답도
<laughs>
풀어주세요.
대통령께서는 와서 이제 북한입니다.
예.
오직 북한 문제입니다.
예.
여기에만 좀 집중해 달라고 했을 것 같고요.
예. 예, 예.
김종인 위원장은 이거, 이건 좀 아닌데요.
예.
이미 김종인 위원장이 대통령이 충분히 활용할 만한 카드에 맞춰서 오히려 개성공단 폐쇄 조치에 대한 것도 어느 정도 동의를 하고 북핵 문제에 대해서 대통령과 궤를 같이 하는 바람에 대통령이 원래 북한 문제를 가지고 조금 활용을 하거나 아니면 활용되기를 바랐던 마음이 김종인 위원장의 그런 고단수 하여튼 대응으로 좀 상쇄된 측면이 있다.
예. 예. 예, 예. 예, 예. 예.
뭐 이 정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네. 근데 오늘 뭐 저 문재인 전 대표하고는 뭐 오래 안, 얘기 안 하셨잖아요. 그리고 박근혜 대통령, 김무성 대표 거기 아, 못 안 가고 저 김
누가요? 아니 문, 문, 문제 문제 문재인 저 초선 의원님은요 당 대표가 아니세요.
예, 그렇네. 거기서 또 바로 또 초선이 되네.
예, 바로 초선 의원님은 그래서 예 그래서 오늘 다시 이제 문재인 의원은 문재인 전 대표는 오늘 그 대신 이제 김종인 대표와 나중에 끝나고 나서 삼십 분 정도 두 분이 이야기 나누고 이른바 의견을 어 그렇죠 의견을 갖다 거의 한 삼 주 만에 만나셔서 의견을 조율했죠.
아이고 깜짝이야. 상황이 이렇게 달라졌는데. 네. 음. 그분도 한참 만에 만나셨다면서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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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얘기.